실생을 안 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얘네들이 과육이 워낙 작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훈조농원입니다. 저는 오늘 충남 계룡시에 왔습니다. 제가 온 이유는 바로 산뜻한 미소를 보러 왔습니다. 갑자기 산뜻한 미소냐고요? 예, 수사해당화의 꽃말이 산뜻한 미소입니다. 이 농원은 수사해당화를 주력으로 키우는 그런 농원입니다. 그러면 안에 계신 대표님을 찾아뵙고 수사해당화, 서부해당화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얘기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제 수사해당화를 전문적으로 키우고 있는 나무부자팜에 도착했습니다. 본인 소개 잠시 시청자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을까요?
아, 네. <laughs> 저는 나무부자팜 박서희 대표입니다.
나무 관리를 맡고 있는 김철입니다.
네, 여기 농원 이름이 참 신선하고 너무 좋아요. 나무부자팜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블로그에도 그렇게 나와 있지만은 나무부자팜이라고 이렇게 지으신 이유가 특별히 있을까요?
아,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저희가 그 뭐 점을 봤는데 <laughs> 니음, 비읍, 피읍이 들어가면 잘 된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너무 고심하다가 만든 게 나무부자팜이에요.
<laughs> 네.
니음, 비읍, 비읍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저는 그걸 모르고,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내피셜은, 여기서 그러면 나무로 사가신 분은 다 부자 되라. 그래서 나무 부자 팜 그런 뜻인 줄 알았는데 그 뜻이, 예, 바꾸시죠, 이걸로.
아, 그럼 그걸로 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근데 여기 이제 우리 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정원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종류가. 예, 수백 가지가 되고 있는데, 여기 주력 수종으로는 수사해당화, 그리고 서브로는 미산딸 나무를 키우고 있어요. 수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정원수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나무 재테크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만났던 꽃이 이제 수사해당이라는 꽃인데, 그때부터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관심을 갖게 됐고, 제가 식재지마다 계속 심었었어요. 연체별로. 그래서 주력 수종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나무 부자팜 토지 면적은 몇 평이나 될까요?
지금 여기 현재 촬영하고 있는 이 농장 같은 경우는 3,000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말고 또 있다는 말씀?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사무실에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밖에 나가서, 예, 산뜻한 미소를 보러 가야죠.
예.
고고고.
<laughs>
<laughs> 대표님과 함께 1년차 묘목밭에 왔습니다.
예.
대표님, 요거는 지금 1년차 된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올해 3월에 식재해서 1년차, 1년 키운 나무들입니다.
실생이 아니라 접목이죠?
예, 접목입니다.
실생을 안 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얘네들이 과육이 워낙 작기 때문에 씨앗이 연근다 그러잖아요.
네.
그 씨앗을 발아해서 접목을 시키는 게 매우 까다롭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접목 번식으로 해서 수사해당화를 키우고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지주끈으로 다 묶었단 말이에요.
예, 예.
요것은 지금 공사목 개념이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정원수잖아요. 근데 이렇게 똑바로 꼭 키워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전에는 이 꽃이 쓰임 용도에 따른 정원으로 많이 들어갔었어요. 정원에 이쁜 꽃나무다라 그래가지고 정원에 포인트 식재용으로 많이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쓰임 용도에 따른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도시공원 가로수라든가, 예, 도시공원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반듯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지하고를 높여서 포인트 식재할 수 있게끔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키우는 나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주지라 그러잖아요.
네.
1년 자란 가지들이 지금 길이가 2m씩 자라고 있어요. 예, 식재 기술에 따른 차이기도 하고요. 예, 저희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묘목을 심고, 예, 지하고를 70에서 80cm에서 잘라서 키운다 그러면 밑에 보면 곁가지들이 많이 날 거예요. 맹아들도 그렇고. 저희는 이미 여름 때 뭐 중간에 관리를 해서 가지들을 제거하고 주간지를 튼실하게 세네 가지를 남겨놓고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대표님이 직접 접목을 하신 겁니까?
예.
아니면 다른 데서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접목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접목장이 떨어져 있다고요? 예, 이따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에 1년차 밭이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또 성장한 모습이 3년차, 4년차 되면 또 다른 모습이 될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한번 그 밭은 옆에 있나요?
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 그쪽 한번 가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이동하시죠. <laughs>
지금 대표님 우측에 보이는 거하고 또 좌측에 보이고 있는 거하고 이게 근경 차이가 나요.
예. 예.
대표님 요거에 대해서 꼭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재배법에 따른 영향 때문에 나무 자체가 요건 4년차거든요. 근데 근원 직경한 얘네들은 한 6점 정도 나와요.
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타 농가에서 농사를 져서 유통해 달라고 해서 저희가 갖고 온 나무인데 지금 5년 차예요. 5년 차에 나무 수형이 이렇고 실질적인 나무 굵기 차이가 많이 차이 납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뭐 전지전정에 따른 방법이기도 하고요. 식재 간격 그리고 비배 관리에 따른 성장 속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여기서는 그럼 지금 이게 식재 4년차 됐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식재 간 거리 지금 얼마나 지금
예. 여기 같은 경우는 한 1.2m 정도요. 좀 밀식대에 있어서 솎아내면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1.2m.
여기는. 예.
네네네. 1.2. 그러면 1.2면은 최대 몇 점까지 키울 수 있을까요?
1.2 같은 경우는 8점까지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얘네들이 6점인데 1년 정도는 더 키워도, 예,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8점까지는요. 예. 그 대표님이 생각하고 있는 적정 거리, 예를 들어서 뭐 10점에서 속값 뺀다, 12점에서 속값 뺀다, 이럴 때 식재 간 간격 거리, 요거에 대해서 좀 개인적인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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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문의하시는 분들께서 식재 간격에 대해서 많이 여쭙는데요. 식재 간격이 한 평당 한 주 기준으로 봤었을 때 거의 1.8, 1.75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10점, 10점 그러면 농사로 따졌을 때는 한 7, 8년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 아니면 유튜브 들어가 보면은 야, 이게 서부야, 이게 수사야, 혼동하고 혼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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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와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업로드 해드린 바 있지만은, 자, 대표님이 확실하게 수사와 서부의 차이점, 예, 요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한 번 더, 예, 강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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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전에 촬영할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수사는 이 꽃눈 자체라고 하는, 일반 분들이 가시라고 하는 꽃눈 자체가 엄청나게 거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실수로 따지자면 결과지인 거잖아요.
네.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결과지 같은 개념인데 어찌 보면 가시처럼 엄청나게 단단하고 거칠어요.
네.
이런 부분들이 수사는 되게 많이 있어요. 예, 나무 자체도 조금 엉키는 곁가지들이나 옆가지들이 좀 많이 나는, 예, 딱 겉모습을 봤었을 때.
네.
그리고 잎 모양 자체를 좀 이따 비교해 드리겠지만 잎 모양 자체도 틀리고요. 근데 저 앞에 이제 서부 같은 경우는 나무가 직립적으로 자라요. 예, 그게 대표적인 그냥 겉모습으로 봤을 때 그냥 일반 분들이 구별하실 수 있는 그 차이점입니다. 예.
자, 지금 보고 계신 수종은, 예, 수사 해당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수사 해당한데 저 옆에 비교가 될 수 있는 서부 해당화가 있어요.
예.
자, 그 옆으로 가서 또 추가적으로 대표님이 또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방송 중에 죄송합니다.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에메랄드 골드, 블루 엔젤, 블루 에로우, 에메랄드 그린, 목수국 이외에 15종이 넘는 고급 정원수로 트루엘포트와 함께 같이 창조하고 있는 예림팜입니다. 서부 앞에 와 있죠.
예, 맞습니다.
서부 앞에 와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서부는 직립으로 쭉쭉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자, 제가 카메라를 뒤에서 비춰볼게요.
예, 예. 예.
자, 어때요? 여러분들 저기 일반 공사목처럼 쭉쭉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건 수사가 아니고 서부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예. 예.
또 다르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편하게 구분하실 수 있는 잎이 지금 아직도 달려 있어요. 요렇게. 이건, 예. 잎이 더 반들반들거리고 지금 이제 단풍이 들어서 이런데 원래 색감 차이도 더 진하고 잎이 조금 반들반들거림이 더 세요. 그리고 잎 크기 자체가 틀려요.
네.
수사하고는 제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크기 자체가 확연히 차이 나시죠?
네.
예. 그리고 잎 끝 모양이 지금 얘는 새 잎이라 그런데 원래는 더 동그라네요. 예, 동그란 잎, 얘는 조금 약간 삐죽한 잎. 예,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요.
예.
아마 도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표님 궁금한 게 수사하고 서부하고 그러면 단가, 가격도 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요거는 그래요?
예. 예, 단가 차이 많이 납니다. 예.
네.
지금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2점 정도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12점에 관리를 해서 포인트 식재용으로 키운 나무들은 지금 200만 원 이상이 훌쩍 넘어가고 있어요.
네.
예, 포인트 식재할 때.
네네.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12점이라 그래도 저희가 판매 단가가 뭐 한 2, 30만 원 정도? 예, 한 10배 정도 차이는 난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차이 나네요.
예, 예.
그러면은 대표님이 그러면은 이제 구독자분이나 아니면 나무를 재배하시는 분들이 나 수사 해당화 아니면 서부 해당화를 심을 거야 라고 한다면은 어떤 나무를 심으시라고 권장?
예. 예, 예. 아, 당연히 수사를 심으셔야겠죠.
네, 네.
<laughs> 예.
자, 여러분들 만약에 수사나 서부나 혼동이 된다고 하면 난 그래도 모르겠다 싶으면은 여기 대표님한테 전화해 주시면은 1분 안에 판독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전화해 주시고요.
예.
대표님, 여기는 묘목뿐만 아니라 성목도 판매하시나요?
예, 성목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20년차 성목들까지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한번 그쪽으로 지나가면서 볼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대표님.
예.
요 앞에 요거 모과나무가 있는데 이거는 뭐 기존에 있었던 겁니까?
예, 예.
아니면 따로 대표님이 여기다가 식재를 하신 겁니까?
예, 따로 식재를 한 겁니다. 제가 가지고 와서, 예, 예.
아, 네, 네.
정원수용으로 좀 키우기 위해서 갖다 놓고 내년부터 이제 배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네. 자, 이제 그럼 저쪽으로 앞으로 가면서, 예, 여기 농장도 두루두루 한번 보겠습니다.
예.
4월, 5월 달에 꽃이 피잖아요.
4월 초에 피고 있습니다.
그쵸.
요즘에, 예, 예.
그러면 여기서 축제도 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